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오늘은 어, 셈의 자손이에요. 자, 시작합니다. いいですか?セムにも子が生まれた。セムはエベルのすべての子孫の先祖であって、ヤベテの兄であった。セムの子孫はエラム、アシュル、アルバクサデ、ルデ、アラムであった。アラムの子孫はウズ、ホル、ゲテル、マシであった。アルバクサデの子はシラ、シラの子はエベルである。エベルに二人の子が生まれた。その一人の名をペレグと言った。これは彼の世に血の民が分かれたからである。その弟の名をヨクダンと言った。ヨクダンにアルモダデ、シャレフ、ハザ、ハザルマウデ、エラ、ハドラム、ウザル、デクラ、オバル、アビマエル、シバ、オフル、ハビラ、ヨバブが生まれた。これらは皆ヨクダンの子であった。彼らが住んだところはメシャから東の山地セパールに及んだ。これらはセムの子孫であって、その氏族とその言語に従って、その土地とその国々にいた。これらはノアの子らの氏族であって、血道に従って国々に住んでいたが、洪水の後、これらから地上の諸国民が分かれたのである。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셈의 계보인데, セムにも子が生まれた. 셈에게도 어, 아이가 태어났다. セムはエベルのすべての子孫の先祖であって, 셈은 에벨의 온 자손의 선조이고 であって, 그죠? ヤベテの兄であった. 야벳의 형이었다. セムの子孫はエラム、アシュル、アルバクサデ、ルデ、アラムであった. 셈의 자손은 어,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었다. 아람の子孫はウズ、ホル、ゲテル、マシであった. 아람의 자손은 우스와 홀과 게델과 마스였다.
아르바삭, 아, 아르바크사데の子はシラ、シラの子はエベルである. 아르바삭의 아들은 어, 자손은 시라, 시라의 아, 어, 실라죠. 어, 실라의 어, 셀라라고 하네요. 시라의 아들은 에베르である. 어, 실라의 아들은 에벨이다. エベルに二人の子が生まれた. 에벨에게 두 아들이 태어났다. その一人の名をベレグと言った. 그 한 사람의 이름을 벨렉이라고 한 거죠. これは彼の世に地の民が分かれたからである. 이것은 어, 그의 시대에 地の民, 그 지상의 어, 백성이 나누어졌기 때문이다. その弟の名をヨクダンと言った. 그 남동생의 이름을 어, 욕단이라고 했다. ヨクダンにアルモダデ、シャレフ、ハザルマウデ、エラ、ハドラム、ウザル、デクラ、オバル、アビマエル、シバ、オフル、ハビラ、ヨバブが生まれた. 자, 여기까지 해봅시다. 어, 욕단은 어, 알모닷과 셀렙과 하실마웻과 예라와 하도람, 그 다음에 우자르라고 하면 우살이죠. 우살, 디글라, 오발, 아비마엘과 스바, 그리고 오후루 하면 오빌과 하윌라, 요밥이 태어났다. これらは皆ヨクダンの子である. 이들은 모두 욕단의 아들이었다. 彼らが住んだところはメシャから東の山地セパルに及んだ. 그들이 살았던 곳은 메사에서부터 어, 동쪽 산지의 스발로, 스발에 오연다 이어졌다. 뭐 미, 어, 미쳤다. 그렇죠? 스발의 동쪽 산지에 이른다라고 하면 될까요? 자, 그 다음 봅시다. これらはセムの子孫であって、その氏族とその県ごとに従って、その土地とその国々にした。これらは 이들은 셈의 자손이고, その氏族と 그 족속과 その言語とに従って 그 언어에 따라서 또 その土地と 그 토지와 その国々にいた 그 나라에, 그 각각의 나라에 있었다. 그러니까 셈의 자손이 씨족과 언어에 따라서 어, 각기 나라에 있었다 이런 얘기죠.
これらはノアの子らの氏族であって, 이것은 노아의 아이들의 시족이어서 血統に従って 혈통에 따라서 国々に住んでいたが 각각의 나라에 살고 있었는데 洪水の後, 그죠? 홍수 후에 어, これらからのこれらから地上の 어, 홍수 후에 これらから 이들에게서 지상의諸国民が 여러 국민들이 分かれたのである 나뉘어진 것이다. 이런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어, 해보도록 합시다. 자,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